더 좋은 야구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주자 상황에 따라 모든 게 다 틀려집니다. 외야수들은, 내야수는 어찌됐건 간에 땅볼을 잡게 되면 무조건 아웃 카운트를 올려야 되니까 빠른 송구와 아웃을 시켜야 되지만, 외야수들은 어찌됐건 간에 땅볼이 온다라는 거는 안타예요. 안타. 주자 2루에 있다, 내가 중견수를 보고 있다 라고 하면은 이건 무조건 홈승부입니다.
센터.
무조건 홈승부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마운드 위에는 중계가 나와 있을 거예요. 1루수 머리 보고 때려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스텝이 제일 중요합니다. 뒤로 나와 있는 상태에서 내가 빠르게 전진을 하는 상태예요. 전진의 상태에서 이 왼발이 앞에다 두고 글러브를, 왼발 앞에다 두고 글러브를 잡느냐, 아니면은 이 오른발을 앞에다 두고 가운데서 공을 잡느냐, 이 두 가지 분류로 나눠져요. 제일 첫 번째는 이 왼발에 앞에다 두는 건 제일 기본적인 거예요. 코치님이나 감독님한테 배우는 거는 왼발 앞에다 두고 잡으면서 one step으로 가라고 얘기를 해요.
음.
사실상 제일 어려운 거예요. One step이 어떻게 돼?
음.
말이 안 돼.
그리고 막 전력 질주해서 들어올 때 더 힘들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one step, two step을 하더라도 정확한 송구가 제일 첫 번째. 일반 사회인 야구들한테 정말 좋은 꿀팁이 될 거예요.
오.
왼발 앞에서 잡았다.
음.
왼발 앞에 잡았다. 스텝 밟고 크게 한번. 왼발 앞에서 잡았다. 잡고 크게 한번. 네, 크게 한번.
오.
이번에 오른발 앞에서. 오른발 앞에서도 마찬가지예요. Two step 해도 돼요. 오른발 앞에 잡았다. 잡고 two step. 이거는 one step. 그죠?
음.
One step.
One step.
잡았다. Two step. 이런 식으로.
이건 two step.
아, 이건 two step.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기는 해요. 저도 현역 때 이 방법밖에 안 썼어요. 자, 오른발 앞에서 잡았다. One step. 쭉 땅. 높게 뛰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그만큼 앞으로 탄력을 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Yasinyadeok.
주자가 없다.
주자가 없다.
그럼 안전하게 한쪽 무릎을 꿇고 안전하게 자기 앞에 떨어뜨리거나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공이 안에 들어갔다 확인하고 그 다음에 내야한테 중계한테 넘겨주는 게 제일 첫 번째. 제일 첫 번째.
음.
Yasinyadeok.
자, 두 번째, 주자 1루에 있는 상황에서는 안타성 1루에 있다 주자가 그러면은 자꾸 빨리 해야 돼요. 이 주자가 3루로 갈 수 있는 그런 영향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빨리 해야 돼요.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급하게 해가지고 뒤로 또 까면은 이건 홈까지 바로 들어가는 게 생기기 때문에 절대 안 되죠.
그쵸. 그쵸.
그러니까 침착하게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1루에 있을 때 잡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1루에 있을 때는 보통 사람들이 아까는 주자가 없을 때는 무릎을 꿇어도 된다고 했지만 이거는 꿇으면 절대 안 됩니다. 앞에 나가면서 한 발 잡든지 아니면은 옆으로 가는 타구다 그러면 빨리 가서 앞으로 몸을 막아놓고 몸 앞에 떨어뜨리던지 이런 식으로 무조건.
Yasinyadeok.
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역시 성남고 센터 출신.
하!
<laughs>
여러분들이 더 좋은 야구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 눌러주세요.